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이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크기, 넓은 실내 공간, 안정성하며 떠오르는 수입 대형 SUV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수입 대형 SUV 차량 중 가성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차량이죠. 바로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리미티드 4WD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도 하도록 할 건데요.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 딱 이거 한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천만원도 안 되는 정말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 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어마무시한 크기의 넓은 실내 공간, 많은 옵션, 안정성에도 정말 좋은 4WD 4륜 구동 시스템까지 전부 모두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 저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전국 최저가 금액 940만 원, 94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익스플로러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리미티드 4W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1년 12월에 공된 2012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7만 4천 k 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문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려 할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누구나 좋아해 주시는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한 만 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옆쪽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크롬 몰딩 그릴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 그릴 상태도 깨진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 와 반대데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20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엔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그리고 이 포드 차량만의 장점인 옵션이죠. 터치식 키패드 비밀번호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운전석 뒷문, 운전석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 옆, 아래쪽으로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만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SUV 차량답게 양쪽 루프랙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LED 리어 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우측에는 4WD 4륜 엠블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감지 센서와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지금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형 SUV 차량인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당연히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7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2열 시트, 3열 시트도 다 폴딩까지 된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3열 시트는 이렇게 3열 전동 시트 버튼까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눕혔 폈다 할수 있는 기능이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필기스도 대드리쪽만 생활기스로 양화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수입 대형 SV u 차량이 이렇게 천만원도 안 되는 금액을 준비한 만큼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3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양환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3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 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SUV 차량이지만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질 없으며 실 주행거리 17만 4 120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우측에는 트림 모니터 버튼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 보시게 되면 전동 트렁크 버튼과 오토 파킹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옵션과 우측으로 센터페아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제가 후진기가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포드 차량만의 장점인 옵션이 하나 더 있는데요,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다 터치식으로 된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CD 플레이 옵션과 아래쪽에는 소닉 스피커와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주행 모드 변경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파노라마 썰루프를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을 한번 해봤는데요. 대형 SUV 차량인 만큼 뒷좌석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버스 쪽에 뒷좌석 공조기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천장 상태까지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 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드는 것처럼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엔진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리미티드 4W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1년 12월에 등록된 2012년형 차량입니다 주행 거리는 약 17만 4천 키로 주행. 근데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는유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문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캠핑, 차박, 패밀리카로도 정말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대형 SUV 차량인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이런 차량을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본 만큼 적극 추천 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미친 금액, 다시는 못 보실 금액입니다. 바로 940만 원, 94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익스플로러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분한분 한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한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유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유자카 유봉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